오늘은 월요일인데요. 예, 식사를 하고 통영농협으로 갑니다. 농협과 중앙시장 현장을 좀 가봐야 되겠는데요. 통영농협의 그 아마 중매인 같은데요. 고구마를 분명히 확인하고 샀는데 밤고구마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두 개나 샀는데 속았고요. 그거 확인하러 가고 어떻게 된 영문인지 하고, 그리고 지금 중앙시장에 회가 지금 방어철에 방어를 파는데, 지금 제가 그것도 샀는데 방어 맛이 아니었어요. 부시리 같습니다. 그러니까 부시리를 잡아가지고 사람이 잠깐 뭐 안 보일 때 바꿔치기 하는 거죠. 통영농협에 왔고요. 오늘 문제 상가고요. 분명히 제가 후배와 같이 몇 번 밤고구마라고 확인했는데 와서 보니까 밤고구마 아니었습니다. 가격 차가 많이 납니다. 아마 배 차이 날, 가격 차가 납니다. 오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제상무 만나러 왔습니다. 없네요. 네, 상무님 가서 확인하려고 지금 하나 찍은 거 가져왔고요. 이게 밤고구마 아닌데 밤고구마로 팔았거든요. 예, 형태는 이렇습니다. 제가 하나만, 4개 중에 하나만 가져왔는데.
이걸 갖다가 호박고구마, 밤고구마로 파셨다 그러는데.
두 번, 세 번 내가 확인했거든요. 거기서. 예. 밤고구마라고. 그래서 확인하셨으니까 기억나죠? 가져와서 확인했습니다 하고 해줬거든요, 이게. 근데 봐도 이게 밤고구마 아니잖아요, 이게. 밤고구마 개념을 모르고 일반인도 아는데, 여기 보면 전문가인데, 예? 이걸 밤고구마라 해서, 예?
두 박스나 사셨다는데.
예. 두 박스 7만 원에 제가 샀죠. 그래서 내가 그런 어떤 내가 그런 옛날에 사례가 있기 때문에 두 번, 세 번 확인한 거예요. 들으셨죠? 내가 아니면 내가 반품하러 옵니다까지 얘기까지 했죠. 예. 이 고구마는 뭐예요? 호박고구마입니까? 이게 뭐예요? 여기 보니까는 뭐 해남 뭐라고 돼 있던데, 예? 이건 무슨 고구마예요? 이거는?
그냥 일반 고구마고.
예?
호박고구마도 아니고.
예.
예, 일반 그냥, 일반
일반 고구마죠? 예. 그 일반 고구마를 반고구마로 해가지고 왜 속여 판 거잖아요, 지금.
아니, 속이 판 게 아니고 나는 항상 우리가 타바리 방고구마 사거든요, 날씨가.
예.
나는 타바리 밤고구마라고 이거 항상 같이 이렇게 파는데 속이는 아닙니다. 응. 속이 팔지 않아요.
그분이 그러면 뭐 중매인이에요?
날씨?
예.
예.
그 중매인이면 전문가인데, 농산물. 그거를 내가, 예? 그 확인까지 했다는데,
이건 어디서 갖고 온 겁니까?
이거 샀어요.
경매를, 이 광고구마는 경매를 안 했을 건데.
네, 이게 회사에서.
통영 중앙 전통시장 왔습니다. 여기 보면 요즘 방어철인데요. 일부 방어를, 아니 부시리를 방어로 속여 파는 경우가 있다고 그래가지고 한번 와봤습니다. 어디였지? 이 지역이었던 것 같은데, 이 집 오늘 안 나왔네. 해동 주차장. 이게 방어라고요?
예, 예.
노란색 있는데?
요건 노란색 있는 게 여기 부실이고, 부실이고.
아, 이게 부시리예요? 더 납작하네.
요건 노란색 많이 없고, 요거는 납작해.
아, 납작하고요. 아, 이런 건 얼마씩이에요? 방어?
예?
방어.
저 위에 밤속에. 요거 7만 원. 요거는 요것도 7만 원. 그것도 7만 원.
크기가 이거 훨씬 적은데?
작으니까 방어가 더 비싸다니까.
더 비싸죠.
응.
사람들 엄청나게 많네. 아, 또 이 집인데요.
자연산
사장님, 이거 방어가 어떤 거예요? 예? 방어.
방어 밑에 있는데요.
예? 어디가 있어요? 이거 뭐예요, 이거는?
부시리, 부시리.
예? 부시리예요?
드셔가세요, 사장님.
아니, 엊그저께 아주머니 나 기억하세요?
아, 그 저녁에.
예, 내가 거기 그때 회 산 거 아시죠?
네네네, 그 저녁에 그 마마리, 예.
그거 사가지고 갔는데, 예. 근데 방어 아니던데요, 그거.
그 부시리.
부시리죠?
예, 내가 차고 있는
나한테 왜 방어라고 얘기하고 팔았어, 난.
그 방어예요, 사장님.
예?
차고 있는 그 방어.
아니, 그래, 그거 사서 내가 그 전문가들한테 나중에 퍽퍽해가지고 그 다음날 확인해 봤는데 횟집 사장하고 수협에 가서 그거 부실이라고 하던데?
네. 네. 네네. 이거는 부시리예요, 사장님.
아니, 그러니까 그때 나한테 방어라고 팔았잖아요, 아줌마가.
사장님, 내가 차고 있는 그거 방어예요.
부실이었다니까요, 아줌마 판 게. 못 먹어 버렸다니까.
네.
아줌마 그 내가 그때 2kg인가 두 팩 샀죠? 두 팩 기억나죠?
네네. 예, 예.
호텔에 가서 먹었는데 못 먹었다니 맛이 없어가지고 퍽퍽해서.
네. 그 고기 안 뻑뻑하는데요,
예? 아니요. 그래서 내가 그거 가지고 있죠?
예.
수협에 가, 수협하고 횟집에 물어봤다니까요. 근데 부시리라고 그랬어요.
그, 예.
어린 부시리.
그러니까 사장님, 제가 사장님한테 드리는 거 부시리, 내가 그때 잡고 있는 거 거기는 방어예요. 그 앞에 손님이니까 예, 부시리를 팔아드렸어요.
아, 부시리로 팔았잖아요, 사장님. 그러니까. 근데 왜 방어라고 거짓말했어?
예. 내가 사장님 오기 전에 제가 한 마리 잡고 있잖아요.
예.
거기 방어라고 했는데
나 방어라고 분명히 얘기했는데요. 방어 달라고 사라고, 나 부시리라고 얘기 안 했는데요. 예? 예.
제가 사장님 전에 나한테 물어보면 자고 있는 그게 뭐예요? 내가 방어라고 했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사장님 이런 거는 좀 싸거든요. 키로에 2만 원.
아니, 그러니까, 그때 5만 원에 했잖아요.
예. 네네.
5만 원 했는데 내가 물어보니까 5만 원이면, 예?
저기
5만 원이면은 방어라고 물어보니까 저쪽에 물어보니까, 그래, 5만 원에 받았다면 방어 맞네요. 그러던데. 근데 왜 부시리를 판매를 해요?
사장님, 나 사장님한테 방어를 드리는 거 아니고 부시리를 드려서 잡고 있는 거.
아니, 나는 부시리를 사달라고 한 적이 없어. 방어 달라고 그랬지. 예? 방어를, 나 얘기를 했다고, 방어를.
예. 제가 앞에 손님이 하고 있는 거 방어거든요.
예?
그게 예.
아니, 그러니까 나는 앞에 하든 뭐든 간에 나는 방어를 달라고 그랬지, 부시리라고 얘기한 적이 없다니까요.
예.
예? 내가 부시리를 왜 먹어요? 매년 내가 겨울에 방어회를 먹었는데, 그 손님들 와가지고 그때 왔죠?
예. 예.
대접하려고 서울에서 와서 내가 방어라고 해가지고 사서 갔다고요.
예.
근데 그 사람들도 맛이 없어가지고 호텔 가지고 안 먹더라고. 나도 퍽퍽해 가서 못 먹어가지고 나머지는 내가 억지로 먹고 나머지는 집에 가서 먹어보니까 도저히 못 먹어가지고 냉동실에 넣어놓고 내가 가지고 가서 물어보니까 부실이라고 하더라고. 그게 전문가들한테 물어봤어요. 예, 그렇게 팔면 안 되죠, 아줌마.
예.
예?
그 대구요.